자, 문제를 보면 x가 마이너스 2분의 11 초과이고 3 이하라는 거예요. 자, 굳이 표현해 보자면 초과이고 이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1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5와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5와 2분의 1보다 크고 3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요. 자, 얘를 한번 수직선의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수직선의 표현을 하면 0은 여기 있고 3은 여기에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와 2분의 1은 여기 있어요. 자, 마이너스 5와 2분의 1이라는 건 마이너스 5와 마이너스 6. 자, 어디에 있을까요? 1번, 2번 어디에 있죠? 1번에 있겠죠. 마이너스 5에서 더 갔으니까 절반 더 갔으니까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얘랑 얘 사이에 무슨 정수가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럼 여기서 뭐가 있죠? 마이너스 요 사이에 뭐가 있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요 사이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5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도 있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정수니까 0도 되고 1도 되고 2도 되고 3 이하라 했으니까 3도 되는 거죠. 그럼 총 몇 개예요? 5개, 4개가 돼서 총 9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